안녕하세요 여러분, 곽정입니다. 저와 함께 서울대 IM-TEPS 기출유형 문제 읽기편, 오늘은요 저와 십삼 번부터 십육 번까지 이렇게 총 네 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됐을까요? 네, 시작해 볼게요. 네, 일단 처음으로 저하고 같이 보고자 하는 유형은요, 바로 읽기, 목적, 주제, 요지입니다. 자, 이렇게 목적, 주제, 요지가 나오게 될 때 주로 어떤 문제들을 여러분은 만나게 되냐? 바로 What is the main topic of the passage? Main topic 이라는 단어를 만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main topic이라는 이 단어를 보고 아, 나는 목적, 주제, 요지 유형을 접하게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 필요합니다. 자, 이 이유가 무엇일까? 유형 파악을 하시게 되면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 전략들을 도입시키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유형을 꼭 파악하셔야 됩니다. 목적, 주제, 요지 같은 경우는요, 글의 핵심적인 메시지나 의도를 파악하고 이해하고 있는 것을 요구합니다. 자, 읽으셨나요? 주제가 뭐죠? 핵심이 뭔지 이해 잘 하셨어요? 자, 이거를 묻는 거고요. 그래서 사용된 원래 표현과 다르게 재구성된 표현을 빠르게 식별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거 무슨 말일까요? 읽었어요. 핵심 파악했나요? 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럼 핵심은 파악을 했어요. 그러면 내가 파악한 것을 보기에서 찾아야 되는데요. 자, 그럴 때 지문에서 썼던 그 표현이 똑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유사 표현이 들어가게 돼요. 네, 그러면 뭐가 중요할까요? 단어량을 늘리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이고 또 같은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는데 단어를 다르게 쓰거나 또는 문장 구조가 달라요. 그런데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거를 빠르게 찾아내실 수 있나요? 이것도 같이 묻게 되는 겁니다. 단서는 글의 도입부에 자주 등장하지만, 자, 이렇게 썼어요. 어떤 경우냐면 목적, 주제, 요지에 해당하는 경우고요. 다루고 있는 주제나 내용에 따라 본문 중간이나 결론 부분에 위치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끝까지 읽고 나면 실망을 하게 돼요. 왜냐면 처음에는 아, 그러면 이 유형일 때 나는 앞에만 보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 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배신감을 막 느껴요. 자, 그런데 문제 풀면서 쌤이 어떤 얘기를 해줄 거냐면 여러분, 이 글은 무슨 내용이죠? 자, 뭐를 다루고 있어요? 아, 광고글이네요. 아니면 이 글은 역사적 배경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네요. 라고 하면서 물론 목적, 주제, 요지일 때 정답의 단서가 대부분 도입 부분에 들어가지만 어떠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지에 따라서도 뭔가 달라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자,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함께 기억을 해줘야 돼요. 자, 다음 핵심 개념이나 주제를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예시들을 인식할 수 있도록 연습한다. 자, 이거는 paraphrasing의 내용인데요. 자, 뒤에서 조금 더 지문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이런 어, 유형들을 보게 되면은 어떤 단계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제일 먼저 보기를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자, 보기를 보면 쓱쓱쓱 훑어보면은 아, 이거 이거에 관한 내용이겠는걸? 하고 예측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걸 잡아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지문으로 올라가요. 지문으로 올라가서 어, 이거, 이거, 이거에 관한 내용일 것 같은데? 하고 이제 몇몇의 핵심 단어들을 찾아냈으면은 지문으로 처음으로 올라가서 도입 부분에 정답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거기로 가서 쭉쭉 읽으면서 내가 아까 전에 봤던 핵심 단어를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등장하나. 자, 이거를 우리가 찾아봐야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이 내용이 바로 보기와 지문의 매칭하기 부분인 거죠. 네, 쭉 읽으면서 내가 아까 읽었던 보기에서 봤던 핵심 단어를 다루게 된다. 자, 그러면 정답이다 하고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정답을 검증하기 부분을 드리긴 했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연습을 할 때는 검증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그런데 막상 문제를 푸는 실전 순간이 되면은요, 아마 여러분은 스텝 사를 건너뛰게 될 겁니다. 자, 정답 검증하기, 선택한 보기가 지문의 내용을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확인한다. 자, 이렇게 써드렸고, 필요시 보기와 지문을 다시 비교 검토하며 선택한 답이 타당한지를 어, 확인한다. 자, 이렇게 제가 적어드렸는데 실전으로 가게 되면 스텝 사 부분은 여러분이 아마 안 하시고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게 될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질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오늘 처음에 첫날이기 때문에요. 이제 요렇게 어휘나 표현들을 쌤과 함께 먼저 살펴보게 될 거예요. 네, 그럼 요렇게 보니까 단어 옆에 막 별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 별들은 무엇을 나타내고 있는 건가? 바로 이 단어의 난이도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요렇게 이해하시면 아마 여러분 이해하시기 편하실 것 같은데요. 별표 하나짜리면 필수 단어고 초등 정도의 수준이다. 별표 두 개가 되면 중등 정도의 수준이다. 별표 세 개가 나오면은요, 수능 정도의 수준이다. 자, 이렇게 이해하면 어때요? 자, 이해하기가 훨씬 더 수월하죠? 네, 그렇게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별표 두 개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단어고, 어, 나는 지금 몇 학년인데 그러면 요 정도는 알고 있어야겠구나를 판단하는데도 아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쌤하고 같이 볼 단어는 바로 tend to입니다. 자, tend 자체만 보게 되면요, 뭐뭐뭐 할 경향이 있다라고 해석이 돼요. 자, 그런데 tend 뒤에 to가 왔는데요. 여기에 사용되고 있는 이 to는 to부정사 to가 아니라 바로 전치사 to예요. 네, 자, 다시 전치사 to예요. 전치사 to가 오게 되면은요, 어떤 뜻으로 사용되냐면 누구누구를 돌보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Tend는 뭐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경향이 있다 뒤에 to부정사가 오게 되면은 to 이하 할 경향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달라지게 되죠. 자, 그런데 쌤이 여기 to 뭐라고 했어요? 전치사 to라고 했죠? 네, to가 오게 전치사로 사용이 되면은 누구누구를 돌보다로 내가 해석을 해줘야 된다. 상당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알겠죠? 별표 두 개 돼 있지만 한 번 더 쌤 표시할게요. 자, 다음은 prepare for입니다. 자, prepare for 같은 경우는 무엇 무엇을 준비하다. I need to prepare for something. 자, 이렇게 얘기하죠. 중요한 거 전치사 for를 붙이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쓴다. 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maintenance를 한번 볼게요. 자, maintain은 무엇 무엇을 유지하다. 자, 이렇게 해석되는데요. maintenance 같은 경우는 명사로 유지 보수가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제가 뭔가 보수에 관련된 건가? 자, 이렇게 예측이 되죠. 네, look after는 별표가 없습니다. 누구누구를 돌보다 라는 뜻이에요. look, 보는데 누구를 쫓아가면서 계속 바라보는 거죠. 내가 왜 누군가를 볼 때 쫓아가면서 살펴봐야 될까요? 돌봐야 되기 때문이죠. 그죠? 어린 아기들이 아장아장 걸어 다닐 때 혹시 어디 부딪힐까 봐 계속 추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그런 행위에서 결국은 돌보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쌤과 단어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문제인데 미리 풀어보셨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보니까 우리 아까 앞에서 봤던 것처럼 What is the main purpose of John's email? 이렇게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냥 막연하게 글의 내용이 뭐죠? 이게 아니라 John's의 이메일인데요. 존스의 이메일의 주된 목적이 뭘까요? 자, 이렇게 여러분에게 물어본 겁니다. 주제, 목적, 요지를 찾아라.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미국 사람들이 또는 영국 사람들이, 영미권의 사람들이 글을 쓸 때, 이메일을 쓸 때 말이에요, 여러분. 뭐를 우리가 주시해서 봐야 되냐면 이메일의 글이라면 핵심의 내용은 도입 부분에 나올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아요. 네, 그래서 그것도 살펴볼 그, 어, 필요가 있죠. 자, 여러분은 아, 이메일이구나. 문제 유형을 파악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 이메일이네. 그러면 쌤이 뭐라고 했죠? 이 글의 핵심은 도입 부분에 있을 거야. 나는 도입 부분에 집중해야지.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어요. 자, 지문이 쭉 이렇게 있는데 지문을 바로 쓱 하고 볼 것이 아니라 어, 문제 유형을 파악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뭘 봐야 돼요? 보기를 봐야 됩니다. 자, 그럼 보기를 한번 쓱쓱쓱 한번 살펴볼게요. 네, 보기를 살펴보니까 어떤 게 눈에 들어오냐면 To give Lauren 이렇게 나와요. 근데 give Lauren, Lauren에게 뭐를 주는 거죠? 뭘 주냐면 a list of things. 어떤 물건들의 목록을 주기 위해서. 자, 그리고 두 번째는 to offer Lauren advice, to inform Lauren of maintenance, 그리고 to thank Lauren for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눈에 훅 들어와야 되는 단어는 바로 give, offer, inform 그리고 thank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주고자 하는 거냐, 뭐 제공하고자 하는 거자 조언, 조언을 아니면 정보 전달을 하고자 하는 거냐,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서냐, 이메일에서 목적을 찾아라 이렇게 얘기한 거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이렇게 문제를 보고 그 다음에 보기를 보고 난 다음에 질문을 딱 하고 보게 되면 도입 부분을 집중해서 보면서 도대체 이 사람은 이메일을 쓰고 있는데 어떠한 목적으로 이 이메일을 쓰게 되었을까를 머릿속에 염두하면서 읽게 되니까 훨씬 더 빠르게 정답이 눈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쌤과 함께 Main Purpose of John's Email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When you agreed to keep an eye on my house during my vacation. 여기까지가 이제 when절이죠. 뭐 했을 때? 너가 동의를 했을 때. 뭐 하기로? To keep an eye on my house. 내 집을 돌봐주기로. 자, 쌤이 지금 여기에 keep an eye on을 어떻게 해석했어요? 무엇 무엇을 돌보다. 자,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앞에 우리가 살펴봤던 tend to 하고 겹치죠. 의미가. 네. 너가 동의했을 때 돌보기로 나의 집을 언제? 나의 vacation 휴가 기간 동안에. I had no idea that you do bunch of chores in my absence. 나는 전혀 몰랐어. I had no idea를 직역하게 되면 나는 없었다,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가 없었다. 다시 말해 몰랐어 라는 뜻이에요. I didn't know 이거요. 네, 이걸 우리가 I had no idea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는 전혀 몰랐어. that 이하를. 자, 여기에 들어가는 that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라고 헷갈려 할 수 있었을 건데요. 이 that은 아이디어에 대한 부가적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쌤이 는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아이디어를 A라고 치고 that부터 끝까지를 B라고 칠게요. 그래서 A와 B는 동등 관계예요. I had no idea. 나는 전혀 몰랐어. 그러면 상대방이 무슨 질문을 하게 되죠? 뭘 몰랐어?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무엇을 몰랐니? 무엇을? 이걸 that부터 끝까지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나는 너가 엄청나게 많은 그런 허드렛 일을 할 거라고 전혀 생각지도 못했어. 자, 이렇게 얘기하죠. In my absence는 내가 없을 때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you do bunch of chores. 그래서 chores가 허드렛 일이에요. 다음 문장부터는 이 chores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디테일하게 정보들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chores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 noticed that. 어, 여기도 that이 들어가죠. 이 that은 위의 that과 달라요. 나는 알아차렸어, that 이하를. 이러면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니까 무엇을 알아차렸는지에 대한 정보를 주고자 하는 that입니다. 나는 that 이하를 알아차렸어. That 첫 번째, you collected my mail. 내 우표들을, 우편들을 너가 다 모아줬고, 그리고 tended to 앞에서 봤던 거죠. 나의 정원을 너가 보살펴줬어. 자, 어떠한 chore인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우리에게 디테일하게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I can't tell you how much I appreciate all your help. 오, 나는 말할 수가 없어, 너에게. 얼마나 많이 내가 고마워하고 있는지, 무엇에 대해, 모든 너의 도움에 대해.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쌤이 체크 체크한 이유는 뭐냐면요. 정도죠. 얼마나 고마운지 나는 너에게 말할 수가 없네. 이 말인즉 진짜 literally 말 그대로 말 못해 이게 아니라 너무 고마워서 이 고마움을 표현할 길이 없다. 자, 이렇게 말하는 거기 때문에요. I can't tell you how much I appreciate all your help. 너무 고마워. 이렇게 여러분이 해석을 하셨어야 해요. 근데 너무너무너무 고마워. 네, 이렇게 해요. 자, 다음 보죠. 특히나 I am very grateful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말 고마워. 자, 이렇게 얘기했죠. 여기까지 오니까 정답이 눈에 들어와요. I'm very grateful to you for removing the leaves that were clogging my drains. 자, 이 문장 같은 경우는요. Be grateful for 이걸 잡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be grateful for, be grateful for 전치사가 중간에 들어간 거예요. Be grateful for 같은 경우는 무엇 무엇에 대해서 고마워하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목적어가 나오겠죠? 무엇에 대해서 고마워했는지 다, 다 제거를 해줬다는 겁니다. 낙엽들을 that were clogging my drains, 내 drain을 막고 있었던 이라고 말해요. 자, that부터 시작해서 drain까지는 형용사 절로 이 leaves에 대한 부가적 설명을 해주고 있으니까 내 drain을 막고 있었던 낙엽들을 너가 다 치워줘서 정말 고마워. 자, 이거는 세 번째로 네가 해준 모든 허드렛 일이 또 되겠네요. 자, 다음 보죠. I can't imagine what would have happened had they been clogged up during that big storm, rainstorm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쌤에게 여러분에게 주, 강조하고 싶은 매우 중요한 문법 포인트가 있어요. 해석할 때 이 포인트를 몰랐다면 해석도 아마 막혔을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뭘까요? 쌤이 물결 처리하는 부분을 집중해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during that big storm 같은 경우는 전치사고 시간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으니까 얘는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물결 부분을 집중해 봤을 때 뭐가 눈에 들어올까요?
혹시 어떻게 해석을 하셨을까요? 이런 생각 했을까요? 쌤, 이상해요. 동사 would have happened도 있고요. 뒤에 또 동사 had? 또 여기 동사? 어, 왜, 여기 왜 주어? had 뭐지? 막 이런 생각이 들죠? 이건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이라는 표현을 들으면 여러분은 머릿속에 if를 다 떠올리게 되어 있어요. 근데 어딜 봐도 if 따위가 보이지 않아요. 어떻게 된 거죠? 가정법의 if는 생략이 가능해요. 생략을 하게 됐을 때 규칙이 있는데요. 조동사와 주어의 위치가 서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쌤이 생략하지 않은 버전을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되죠. If they had been clogged up 이런 표현이 돼버려요. 네, 자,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언제 쓰는 거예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를 가정할 때 쓰는 거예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를 가정할 때 쓰는 거예요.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자 할 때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도록 할게요. 와, 상상할 수도 없어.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만약에 낙엽들이 if they been clogged up, 막혔더라면 my drains가 막혔더라면 말이야. 헐, 이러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다행히 치워줬기 때문에 막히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석을 잘 하셨는지 문법을 알아야 구조가 눈에 들어오고 구조가 눈에 들어와야 해석으로 이어지게 되겠죠? 자, 다음 보죠. Please let me know if I can return the favor sometime. 알려줘. 내가 너에게 그 고마움을 언젠가 전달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꼭 알려줘. 자, 이렇게 얘기하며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을까요? 근데 또 중요 표현이 있죠. Return the favor. Return the favor. 그 고마움을 다시 되돌려 주다. 네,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첫 번째, appreciate. 두 번째 뭐죠? 여기 있네요. Grateful. 그리고 세 번째 return the favor 때문에 정답은 바로 눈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쌤과 지문의 내용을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 문제를 한눈에 딱 정리를 해놓고 다시 한 번 더 전략을 도입하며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문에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하라고 했나요? 제일 먼저 문제를 보고 유형을 확인하고 난 후 보기를 살펴보고 그리고 지문을 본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 과정도 우리가 확인했으니까요. 중요한 포인트들 한번 쌤이 하이라이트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 부분이죠. 지문에서 appreciate, grateful, 그리고 return the favor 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밑에 보기를 쓱 하고 봤을 때 눈에 훅 하고 들어오는 것은 thank입니다. 이 thank가 눈에 들어왔죠? 위에 하이라이트가 된 단어들은 절대 give, offer, inform과 겹치지 않아요. 동의어인 thank를 줬기 때문에 정답은 바로 D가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아, 아이엠티피에스의 독해라는 게 이런 거구나. 그러면 내가 앞으로 공부하고자 할 때 어떤 포인트에 집중해야 되겠구나 라는 게 눈에 들어올 거예요. 그건 바로 동의어에 대한 공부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다른 말로 바로 paraphrasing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주 중요한 연습이죠. 선생님과 중요한 포인트들의 paraphrasing 연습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Keep an eye on, 이거를 우리가 다르게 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요. Tend to도 알려드렸고 또 look after 이라고도 우리가 대체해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TEPS 독해 문제를 풀었어요. 그런데 틀렸어요. 그러면 아, 내가 단어, 즉 paraphrase가 된 표현들을 놓치진 않았을까? 이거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아, 출제자분들이 지문에 사용된 이런 표현들을 보기에서 이렇게 바꿔서 다시 제출하셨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쌤이 지금 정리해드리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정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do a bunch of chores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많은 허드렛 일을 하다를 이렇게 막 풀어서 여러 개를 우리에게 제시해 줬죠. 자, 그럼 여러분은 이러한 표현들을 봤을 때 아, 이게 바로 do a bunch of chores 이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도 볼게요. I appreciate all your help. Appreciate를 grateful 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또 return the favor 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또 thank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러한 것들은 아이엠티피에스에 출제가 된 표현들이죠. 자, 그러면 앞으로도 활용이 될 수 있을 여지가 아주 아주 높기 때문에 잘 정리하셔서 여러분의 것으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